기찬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기찬아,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지? 어떤 나라 배웠었지?
고조선이요.
맞아, 고조선 배웠지. 이제 고조선 멸망하고 난 뒤에 우리나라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 우리나라 역사에서 어떤 나라들이 생겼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 자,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고조선 멸망에 대해서 배웠고, 고조선이 이렇게 우리 지도를 놓고 보면 여기 이 지역에 이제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그런데 이거를 어떤 나라가 쳐들어와서 멸망시켰냐? 한나라가 쳐들어와서 멸망시켰다 그랬어.
음,
한나라가. 그래서 이렇게 쳐들어와서 멸망시키고 나서 고조선 지역에 관리를 파견했어. 그리고 그 지역을 다스린 거예요. 왜 다스리냐면 고조선 사람들이 나라가 망했어. 그런 나라가 한 이천 년 넘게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망했어. 그럼 그 사람들이 순순히 중국에서 쳐들, 한나라가 쳐들어와가지고 중국 사람들이 지배하는 걸 좋아했을까 안 좋아했을까?
안 좋아요.
어, 안 좋아하니까 어, 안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반란도 일어날 수도 있고 우리한테 저항할 수도 있으니까 지역을 네 개의 군을 설치해가지고 관리를 파견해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해야겠다 해서 네 개의 지역, 즉 한나라에서 만든 네 개의 군이다 해서 한사군을 만들었대. 네 개, 네 개.
음,
그래서 여기에 낙랑, 임둔, 진번, 현토 군 해가지고 총 네 개의 군. 한나라에서 만든 네 개의 군이다. 낙랑군, 임둔군, 진번군, 현도군. 현도군, 어, 현토가 아니지. 현도군. 이렇게 네 개의 군을 만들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군을 통해서 다스리게 됐는데, 어, 임둔, 진번, 현도는 금방 없어졌대. 이건 요건 금방 없어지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던 게 뭐냐면 낙랑군이래. 낙랑군.
음,
이 낙랑군이 나중에 남아있다가 결국 어떤 나라하고 싸워서 없어지게 되냐면 고구려라는 나라하고 싸워서 없어지게 된대. 기찬이 고구려 들어봤어요?
네.
네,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고조선이 멸망하고 한나라, 한나라에서 만든 한사군이 있었고, 그 뒤에 이 고조선이 있었던 지역부터 시작해서 한반도까지, 즉 지도를 그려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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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밑에 지역까지. 그래서 이 지역들의 어떤 나라들이 고조선 끝나고 난 뒤에 어떤 나라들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알아볼게. 알겠지? 이게 다 우리나라 역사니까. 자, 맨 처음에 맨 위에 생겨진 나라가 어디냐면 이게 고조선을 이어받았어. 말이 우리나라 말이야. 우리나라 말. 그럼 고조선 이어받았다 하는 건 고조선이 그때 썼었던 문화, 그리고 뭐 철기, 문화 이런 걸 다 받아들인 거야. 자, 그래서 여기 맨 위에 생긴 나라 이름은 뭐냐면 부여. 부여.
음, 아니요.
들어봤어요? 부여? 아, 네, 안 들어봤죠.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고구려. 고구려는 들어봤죠?
아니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옥저. 그리고 여기는 동예. 요렇게 만들어졌대. 자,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그리고 이 밑에는 원래 여기에 있었던 나라에 있어. 혹시 기억나 이름?
진이요.
오, 똑똑해, 똑똑해. 진나라가 있었지. 그런데 이 진나라가 없어지고 뭐가 생겼냐면 세 개의 한이 합쳐졌다. 그래서 삼한 지역이라고 부르는데, 요 지역에는, 이쪽 지역에는 마한, 그리고 이쪽 지역에는 진한, 그리고 여기에는 변한. 그래서 마한, 진한, 변한, 한이 세 개잖아. 뒤에 한이 세 개.
아,
그래서 세 개의 한이다 해서 삼한이 만들어졌대.
음, 그런데 그 진화는 진나라 진이 아니죠.
알겠어요? 음. 네네. 그건 좀 달라요, 이제.
음,
어. 자, 그러면 이제 부여부터 차근차근히 부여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뭐, 그리고 삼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순서대로 쭉 내려오면서 한번 볼게. 첫 번째, 부여라는 나라가 나온대. 자, 부여라는 나라를 살펴보면, 부여라는 나라 이 윗지역에 있는데 여기 농사가 잘 된대. 농사가 엄청 잘 돼. 그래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 굉장히 좋았고, 어, 농사가 잘 되는 대신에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요게 되게 엄격했대. 고조선 시대에도 이게 엄격했거든. 혹시 뭔지 알아?
법?
어, 맞아. 법이야, 법. 법이 엄격했대. 법이 굉장히 엄격했다라는 건데, 법이 왜 필요할까? 귀찮아.
음, 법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음, 잘 살 수 있어요.
음, 맞아. 잘 살 수도 있고 서로 피해를 안 주려고. 그럼 법이라는 걸 만든 이유는 이러한 이러한 지켜야 될 것들이 이게 있다라는 걸 사람들에게 알려줘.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국가에서 니네가 이걸 어기면 이렇게 잘못을 하면 이러한 처벌을 받을 거야. 죄, 벌을 받을 거야 라는 걸 알려줘서 사람들이 서로 간에 피해를 주지 않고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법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법이 엄격하면 엄격할수록 사람들이 어쩌면 조금 힘들지도 몰라. 왜냐면 조금 봐줬으면 좋겠는데, 어, 이건 내가 그런 상황이 아닌데 싶을지도 모르지만 법이 엄격해야 또 사람들이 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안 주기도 하니까 법이 엄격해 할 필요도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부여는 법이 굉장히 엄격했고, 음, 가운데 이 부여 지역을 총 다섯 개로 나눌 수가 있대.
음,
다섯 개. 그래서 부여를 이렇게 크게 보면 여기 왕이 다스리는 중앙 지역, 왕 가운데서 지- 다스리고, 그리고 나머지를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음,
네 개로 나누어서 다스렸대.
음, 아,
그래서 왕은 이 중앙에서만 힘이 세고 나머지 지역은 네 개의 부족의 부족장들, 귀족들이 다스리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여기만 잘 지키면 되고 여기는 각자 알아서 니네가 첫 번째 부족, 두 번째 부족, 세 번째 부족, 네 번째 부족이 잘 다스려라 라고 했대. 그래서 부여는 왕은 중앙, 그리고 네 개의 부족은 지방, 네 개의 지방을 다스렸다라는 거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음,
자, 그리고 부여에는 되게 어, 지금으로 봐선 안 좋은 풍습인데 풍습이 있대. 어떤 풍습이냐면 풍습은 내려오는 이제 습관 같은 거야. 습관 같은 건데 이건 대부분 왕이나 귀족들에만 포함이 되는 건데 순장이라는 풍습이 있대.
음,
순장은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껴 묻거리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왕이 죽었어. 왕이 죽었어? 왕이 죽으면은 우리가 이제 무덤을 만들잖아.
음,
이렇게 큰 무덤을 만드는데 땅을 파지. 땅을 파고 이렇게 왕이 죽어 있는 관을 놓고 여기 이제 왕이 시체가 있어. 왕이 죽은 거야.
음,
여기에 왕을 따르던 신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궁궐에서 따르던 뭐 시녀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한꺼번에 같이 집어넣는 거야.
네. 음,
죽어서도 다 섬기라고. 그리고 왕이 쓰던 물건들이나 이런 걸 한꺼번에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을 같이 무덤에다가 집어넣고 무덤을 이렇게 덮어버렸대.
음, 어,
그러니까 죽는 거지, 결국은.
아, 그런데 이 내용은 제가 책에서 본 적이 있어요.
어. 어, 순장 들어본 적 있어? 그 순장이라고 하고 이런 거는 순장 또는 껴 묶거리, 껴서 묻는다.
음,
껴서 묻었다 해서 껴 묶거리라고도 이야기한대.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좋은 거 같아, 안 좋은 거 같아? 지금 생각했을 때.
음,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안 좋지. 이게 순장의 풍습은 굉장히 안 좋은 거고, 결국 나중에 이제 없어지게 되는 풍습이야. 왜냐면, 왕을 따라서 굳이 죽을 필요는 없잖아. 그지?
음, 맞아요.
근데 이 시기, 어, 잘못하지도 않는데.
잘못하지도 않아요.
근데 이 시기에는 이렇게 이제 왕이 죽었으니까 니네 따라 모셔라 라는 이게 신분제, 신분이란 게 있다 그랬잖아. 왕이나 귀족이나 뭐 평민이나 백성 이런 거 있다 그랬잖아. 그런 신분제 사회다 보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있기도 했대. 굉장히 안 좋은 법이지.
음,
아, 안 좋은 풍습이지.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순서상 고구려라는 나라래. 혹시 고구려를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응.
고구려는, 음, 기억이 안 나요. 원래 아- 알았었는데.
응. 고구려는 주몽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대. 주몽.
음.
주몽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아빠가 자세하게 가르쳐 주도록 하고, 자, 고구려라는 나라에 대해서 먼저 그냥 알아볼게. 고구려는 여기가 이렇게 이게 여기가 산이 많고 논이 별로 없어. 밭이 없어. 그래서 농사를 짓기에 부적합해.
아,
그래서 여기 고구려는 산이 많대. 그리고 농사는 잘 안 돼. 자, 농사가 잘 안 되면 우리가 쌀을 먹고 살잖아. 밥을 먹잖아. 그럼 농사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산에 있는 열매를 따먹어요.
음, 산에 있는 열매를 따먹기도 하고, 뭐 사냥을 하기도 하고 그래야 되지만, 그래도 고구려 사람들이 어, 그거 가지고 부족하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자꾸 침략을 했대.
아,
가서 쳐들어가가지고 뺏어오는 거야. 그래서 어떤 나라를 주로 쳐들어갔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옥저나 동예 쪽으로 쳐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 쳐들어가서 침략을 많이 해가지고 거기서 뺏어온 거야.
아,
자, 근데 침략을 많이 하려면 고구려 사람들이 싸움을 잘했을까 못했을까?
잘했어요.
오, 옛날에 싸움을 잘한다라는 거는 말을 잘 탄다. 말 타기를 잘한다.
아, 말,
그리고 또 뭘 잘하는 걸까?
무기를 만드는 실력이 뛰어나겠죠.
어, 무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 위에서 잘 싸우는 거.
아,
그래서 싸우는 걸 우리 무술이라고도 얘기해.
무술.
태권도도 무술이라고 얘기하거든. 그래서 기찬이 태권도 배우잖아. 이게 무술이고 또한 활쏘기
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고구려 사람들은 굉장히 잘했대. 잘했대.
음.
자, 그리고 고구려 사람들의 풍습. 아까 여기 나온 풍습 또 써보면 고구려 사람들의 풍습은 부여랑 똑같이 부여가 왕이 있는 곳 있고 하나, 둘, 셋, 네 개였잖아.
음,
그치? 똑같이 고구려도 다섯 부족이 합쳐졌었대. 합쳐진 체제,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러냐면 연맹체, 오부족 연맹체라고 얘기한대. 연맹, 내가 내가 힘들 때 왕의 부족이 있고 옆에 귀족 부족들이 있으면 도와줘. 도와주면 되고, 어, 나는 왕이니까 중앙을 다스릴게. 지방의 너희들은 각자 지역을 다스려 라고 얘기하는 게 오부족 연맹체래. 알겠어요?
음, 네.
어, 고구려는 법이 엄격했을까요? 안 엄격했을까요?
음, 여기도 엄격했어요.
맞아요. 부여, 이 고, 주몽이 어디에서 내려온 사람이냐면 부여에서 내려온 사람이야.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비슷한 부분들이 많았대. 그래서 법이 엄격했다. 똑같이 엄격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제도가 있었대. 이게 기찬이한테 되게 어려운 단어일 텐데, 대릴 사위제. 사위가 뭔지 알아? 사위?
사위는 지휘하듯이 그런 거예요.
아, 지휘하듯이가 아니고 아빠가 이제 그 외할아버지를 만나잖아.
응.
외할아버지를 만나면 외할아버지는 장인어른, 아빠는 사위야.
아,
어, 그러니까 딸을 주셨잖아. 딸을 주셔서 엄마하고 결혼을 했잖아. 엄마네, 엄마의 부모님이 아빠를 부를 땐 사위라고 부르셔. 사위.
아,
어, 자, 그래서 그 사위는 지금 설명을 했고, 대릴, 대릴이 무슨 뜻이냐? 데려오다야. 그러니까 사위가, 이게 남자가 있어, 여자가 있어, 결혼을 해. 결혼을 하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남자하고 여자가 따로 이제 집을 마련해서 살거나 그러잖아.
음,
그런데 남자가 여자 집으로 결혼을 해서 들어가는 거야.
음,
그래서 들어가서 여자 집에서 사는 거야. 여자 집에서 살면서 사위로서 여러 가지 노동력, 이 힘을 쓰는 일이나 농사를 짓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일을 제공하고 노동력 제공하고 거기서 살다가 나중에 나오는 거, 그런 제도를 대리사위제라고 얘기해. 알겠어요?
음.
조금 어려워요?
네, 조금 어려워요.
음, 알겠어요. 이어서 가보면 우리 지금 어디까지 배웠지?
아, 그 대리사위 그거까지.
대릴사위제, 대릴사위제까지 배웠고 부여하고 고구려에서 이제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순서대로 또 내려가면 요렇게 내려갈 거예요. 자, 이거 두 나라는 한꺼번에 엮어서 얘기를 할게요. 왜냐면 이 옥저하고 동예는 왕이 없었어.
부여는 왕이 있었어. 고구려도 왕이 있었어. 그런데 옥저하고 동예는 왕이 없었거든. 그래서 옥저하고 동예는 이제 한꺼번에 묶어서 설명이 가능하니까 옥저하고 동예를 얘기를 해볼게. 옥저와 동예. 왕은 없지만 나라 이름이에요. 알겠지?
응.
음, 자, 어, 옥저하고 동예는 나라가 지금 여긴 산이 많고 여긴 뭐가 많냐, 주변에. 여기가 어딘 지역인지 알 수 있어? 지금 이렇게 지도로만 보면? 바다 지역이야.
바다 지역.
음, 여기 바다야. 지금 여기가 바다. 이게 다 바다. 이게 바다 지역이거든. 그래서 옥저하고 동해는 바다에서 나오는 해산물이 굉장히 풍부했대. 해산물.
해산물.
음, 해산물 풍부. 풍부. 자, 해산물이 풍부했고, 어, 옥저하고 동해는 어떤 나라가 아까 침략 많이 한다 그랬지?
고구려요.
맞아. 고구려가 계속 침략을 해서 많이 뺏겼고, 결국은 나중에 옥저하고 동해는 고구려랑 한 나라가 된대. 고구려가 다 합쳐버렸어.
음.
자, 그렇지만 합쳐지기 전에 옥저에서 나온 것들, 동해에서 나온 것들은 전부 고구려에다가 바쳤다라는 거야. 그래서 옥저에서 주로 나온 것들은 뭐가 있냐면 해산물, 아까 얘기했던 해산물과 사람이 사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이게 없으면 사람이 못 살아. 물 말고 어, 우리가 음식을 할 때 간을 맞추는 게 있어. 혹시 뭔지 알아? 맞아, 소금이야, 소금. 소금. 그래서 옥저는 해산물과 소금이 많이 나왔고, 동해라는 나라에서 주로 나온 건 뭐냐면 짧은 활이 있대. 이 활이 굉장히 그 탄력이 좋아가지고 활이 잘 쏴졌나 봐.
음.
그래서 단궁, 이런 걸 단궁이라 그래. 짧은 활이 있는데 이게 단궁, 자군활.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이 지역엔 되게 특이한 말이 있어. 원래 말은 어 기차에 어렸을 때 말 타봤는데 혹시 말 기억나?
어, 제주도에서요?
어, 맞아.
기억이 안 나요.
그치. 근데 말이 얼마나냐면 말이 아빠보다 이렇게 말 앉아서 타려면 말이 이 정도 높이에 있거든? 굉장히 큰데 이 말은 여기 동해에서 나오는 말은 과하마라고 불리는 말인데 말마자 들어봤어요?
네, 말만 알아요.
네. 말마자 들어봤잖아요. 이게 과하마는 말인데 얼마나 작냐면 이렇게 작대.
아,
그래서 나 예를 들어서 아빠가 그림을 그려볼게. 이렇게 나무가 있어. 나무. 나무가 있어. 나무가 있으면 대부분 말은 어, 원래 말의 크기는 한 이 정도 되거든. 이게 이게 이렇게 말 말이라고 할게.
아,
<clears throat> 말인데 이 말보다 훨씬 작은 이 과하마는 요렇게 작은 말이래.
음,
음.
좀 말 안 같이 생겼지? 그냥 그러려니 해.
네, 그래도.
말, 이렇게 작은 말을 과하마라고 불리는 말이 있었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네.
이름이 조금 어렵지. 과하마, 과하마라는 이름인데, 어, 이게 말마자라고 그랬잖아. 과하마는 이, 어, 과일나무보다 더 아래에 있다, 작다 라는 뜻에서 과하마라고 부른다는 거야.
아,
그렇게 그냥 알고만 있으면 돼. 알겠지?
네.
응. 자, 그리고 또한 바너피라는 게 있는데, 혹시 기차님 바다표범 들어봤어요?
네.
바다표범의 이 가죽을 바너피라고 불렀대.
음.
그래서 어, 옥저와 동해에는 해산물과 소금, 또, 아니, 옥저에는, 그리고 동해에는 단군, 과하마, 바너피가 특산물. 그러니까 그 지역 가면 먹을 수 있는 거, 그 지역 가면 유명한 거. 그래서 이것들을 고구려에 주로 바쳤었고, 어, 옥저와 동해도 우리 풍습을 한번 보면 옥저 따로 동예 따로 우리가 풍습을 볼 건데, 옥저는 아까 고구려랑 반대야.
아,
반대가 뭐냐면, 어, 아까 고구려에서는 누가 누구 집에 결혼, 결혼하면 누가 누구 집에 가서 산다 그랬지?
어, 남자가, 남자가 여자 집에 가서 산다고요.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어. 그치, 맞아. 이거 고구려는 남자가 여자 집에 가서 사는 제도, 이거를 데릴사위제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어.
네.
그런데 옥저에서는 반대야, 반대. 여자가 남자 집에 가서 살아.
음, 아,
이거를 무슨 제도라고 하냐면 민며느리 제도라고 해. 민며느리제. 제는 제도야, 제도. 응.
네.
그래서 풍습, 이런 풍습이 있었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이제 거꾸로 된 거야. 어, 옥저는. 그리고 동예 같은 경우에는 어, 동해라는 나라 안에 이게, 이게 크게 우리가 동예라고 볼게. 동해면 여기 지역에 여기 부족이 있고 또 이쪽 부족이 있어. 그리고 여기 부족이 있네. 자, 부족들이 각각 다르게 이렇게 살고 있어. 각 지역에서. 그런데 이 여기 있는 부족이 일로 넘어간 거야. 실수로.
아,
넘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어, 넘어가면 상대 부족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이런 거 손해를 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기로 한 약속을 했대. 그 약속이 있고, 혹시 넘어가게 되면 어, 우리가 거- 넘어간 것에 대한 실수를 했기 때문에 보상을 해주겠다 하는 제도가 있대. 뭐 보상은 사람을 주기도 하고 먹을 걸 주기도 하고 또는 말 같은 걸 주기도 하고, 이런 보상 제도를 뭐라고 하냐면 책화라고 이야기한대.
아,
책화.
음,
어, 알겠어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있는 부족이 일로 넘어갔어. 넘어가가지고 많은 피해는 안 줬지만 어쨌든 넘어가게 되기만 해도, 니네 부족이 왜 우리 부족 땅을 건너와? 이건 말이 안, 이건 잘못한 거야. 잘못했으니까 보상해. 라고 하는 걸 무슨 제도?
책화,
맞아. 책화라고 한대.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가서 옥저 동예는 다 봤으니까. 음, 이제 뭐가 남았죠? 옥저.
마한, 진한, 변한,
요걸 합쳐서 뭐라 부른다 그랬죠?
삼한이요.
맞아요. 이 삼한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잘 기억하고 있네. 삼한이에요. 삼한. 자, 삼한도 한꺼번에 볼게. 삼한. 자, 삼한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마한, 진한, 변한을 모두 합쳐서 얘기하는데, 여기에 특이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서는 어, 고구려, 옥저, 동예, 여긴 왕이 없잖아. 옥저, 동예는.
음,
부여하고 고구려에서는 왕이 하늘에 제사도 지내. 그리고 사람들을 다스리기도 해.
음,
그런데 삼한 지역에서는 왕은 사람을 다스리는 일만 하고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사람은 따로 있어.
음,
그러니까 두 개가 분리돼 있는 거야. 원래 하나로 돼 있어야 돼. 왕이 그러는 거지. 왕이 어디서 왔다 그러는 게 제일 사람들한테 잘 먹힐까? 내가 너보다 힘이 세서 그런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좋겠어? 아니면 난 하늘의 신의 아들이야 라고 하는 게 사람들한테 더 잘 먹힐 것 같아? 어떤 게 더 잘 먹힐 것 같아?
음, 신의 아들이라니.
응, 난 신의 아들이야 라고 얘기해야지 사람들이 오, 이 사람 신의 아들이구나, 우리가 왕으로 섬겨도 되는구나. 그냥 나 힘만 세 라고 하면 다른 힘센 사람이 와서 공격할 수도 있잖아. 왕자리를 뺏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원래 왕들은 야, 내가 신의 아들이야. 넌 신의 아들이니까 내가 하늘에도 제사를 지내는 게 맞아. 하늘에 제사를 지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하늘의 소리를 듣는다, 못 듣는다.
듣는다.
어, 내가 신의 아들이라 신의, 신의 얘기를 듣고 니들을 그렇게 해서 다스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삼한은 달랐다라는 거지. 삼한은 군장이라는 사람이 있고 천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군장은 다스리는 사람이야. 그럼 천군은 뭐 하는 사람일까?
음, 제사 지내는,
맞아. 맞아. 제사 지내는 사람. 그리고 이, 이 삼한 지역에는 굉장히 특이한 지역이 있었어. 그 지역에 들어가면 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그 지역 안으로 도망가면 함부로 잡아 넣을 수가 없어. 감옥으로 보낼 수가 없어.
어?
그 지역이 어디냐면 바로 신성하다. 신이 머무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함부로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다라는 지역, 소도라는 게 있었대. 소도. 소도는 신성 지역이야. 신성은 신이, 신이 있는 성스러운 지역이다. 즉 사람이 함부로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 소도라는 지역이 있었다는 게 이게 제일 중요해, 그쵸? 소도가 있다라는 거, 소도. 소도. 그래서 이 소도라는 지역, 소도가 있다라는 것과 더불어서 범죄한 사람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도 처벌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이 있는 거고, 제일 마지막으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지역에는, 지역에서는 하늘에 제사를 아까 지낸다 그랬잖아.
응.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행사가 매년 한 번, 어떤 지역에선 두 번씩 있었대. 그래서 한 번이나 두 번씩 있는데 이러한 행사를 뭐라 부르냐면, 제사를 지낸다 할 때 제를 띌 거고, 하늘은 혹시 한자로 뭔지 알아?
음. 천, 제천?
맞아. 하늘 천자잖아.
제천.
제천 행사. 하늘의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바라고 기도하는 행사인 제천 행사가 각 지역에서 열렸다라는 거야. 시기도 달라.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지역 각각 시기도 다르고 한 번 내지는 두 번씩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하늘에 제발 제사를, 자, 이번 농사가 제일 잘 되게 해주세요라는 제천 행사를 했었다라는 거 알겠죠?
네.
음, 그러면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우리 고조선 멸망하고 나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마한진한 변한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삼국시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알겠죠?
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